해비야 뭐해? 소풍을 가요.
안녕, 친구들.
안녕.
나는 하이해비야. 오늘은 해비가 원희와 함께 소풍을 나왔어. 여기는 꽃과 나무들이 많은 수목원이야. 원희야, 여기서 우리 재밌게 놀자.
그래, 좋아.
그럼 우리 같이 출발해볼까? 출발!
출발!
원희야, 같이 가! <laughs>
해비야, 여기 좀 봐봐.
우와, 정말 이쁜 튤립이네.
꽃이 정말 이쁘다.
그러게, 엄청 이쁘네.
해비야, 소풍 나오니깐 좋지?
어, 좋아, 좋아. 산의 나무들이 정말 파랗고 계곡의 물도 정말 시원해 보여.
와, 정말 나무가 울창해졌어.
봄이 되니까 나무들도 우리들처럼 신이 났나 봐.
물소리도 시원하네.
여름에는 저기서 발 담그고 놀 수 있을 거야. 그치?
저것 봐봐. 개구리 알이야. 올챙이들이 엄청 많아. 와, 정말 신기하다. 해비야, 같이 가. 해비야, 우리 소풍 왔으니까 도시락도 먹자.
오, 좋아, 좋아.
내가 네 것까지 두 개 싸왔어.
고마워.
맛있다. 어? 해비야, 너 왜 안 먹고 있어?
어? 난 벌써 다 먹어. <laughs> 룰루랄라, 룰루랄라.
해비야, 김밥 맛있게 먹었어?
어, 엄청 맛있었어.
해비야, 소풍에 와서 할 수 있는 놀이를 한번 생각해 볼까?
좋아. 뭐가 있을까?
우리 잡기놀이 어때?
오, 재밌겠다.
친구들, 오늘은 해비가 원이랑 수목원에 소풍 와서 재밌게 놀았는데, 원이야, 너는 어땠어?
어? 엄청 재밌었어.
어떤 게 재미있었어?
나는 김밥 먹는 거랑 잡기놀이 하는 게 재밌었어.
나도, 나도. <laughs> 우리 다음에 또 같이 소풍 나오자. 친구들도 같이 소풍 나오면 좋겠다. 친구들, 그럼 우리 다음에 또 만나.
안녕.
안녕!